사람들은 자주 말한다. 어떻게 하면 그림 실력을 늘릴 수 있을까? 여러 조언이 이미 나와 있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변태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인 것 같다. 아, 아니 너도 봐. 이야기 좀 들어보라고. 그림 실력을 올리기 위해 필요한 건 시간과 노력. 심플하게 말하자면 일단 많이 그려야 된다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그만큼 시간을 들일 애착이 있어야 한다. 거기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바로 집착할 수 있는 무언가, 간단히 말하자면 취향이다. 예를 들면 복잡한 기계구조 같은 게 좋다던가, 다크한 세계관이 좋다던가, 주름 표현이 좋다던가, 머리카락 표현이 좋다던가, 섹시한 누님이 좋다던가, 화사한 미남이 좋다던가, 난 이게 미치도록 좋다! 라고 말하면서 그야말로 변태처럼 무언가에 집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이다. 생각을 해보면 세상을 바꾼 역사적인 인물들도 다 그 분야에 미쳐 살고 있던 이른바 변태였기 때문에 그만한 성과를 이룬 게 아니었나? 즉 중요한 것은 집착, 변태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도 사소하긴 하지만 그림쟁이로서 집착하고 있는 취향이 있다. 그것은 바로 몸이다. 아니 그러니까 기다려보라니까. 난 인체의 근육 표현이라던가 살 표현 같은 걸 묘사하는 게 좋다. 예를 들면 겨드랑이를 그리는 게 좋다. 살이나 근육이 겹쳐져서 생기는 저 공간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여성이라면 이 겨드랑이 라인을 따라 옆가슴까지 표현하는 게 정말 좋다. 등 근육을 그리는 것이 좋다. 그리기 어렵긴 하지만 듬직한 느낌을 표현하는 게 즐겁다. 근육이 퍼즐 조각처럼 하나하나 딱딱 들어맞게 그려지면 정말 기분이 좋다. 가슴이 약간 눌려지게 그리는 것이 좋다. 살이 약간 옆으로 튀어나오는 표현이 정말 좋다. 남성이라면 인체 구조상 그런 표현은 못하지만 대신 가슴 근육을 탱탱하게 그리는 것이 좋다. 복근 표현하는 것이 좋다. 만지면 탄탄할 것 같은 느낌을 내는 것이 좋다. 반대로 만지면 말랑말랑할 것 같은 약간 살이 있는 느낌도 좋다. 둘 다 너무 좋다. 연륜이 있어 보이는 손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손의 주름이나 손등의 뼈를 표현하는 것이 좋다. 가끔씩 털 표현을 넣어주는 것도 남성미가 느껴져서 좋다. 허벅지 사이로 생기는 삼각 라인을 그리는 것이 좋다. 정면에서 보이는 삼각 라인도 뒷면에서 보이는 삼각 라인도 좋다. 그저 좋다. 쇄골을 그리는 것이 좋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깊고 뚜렷하게 보이는 것이 좋다. 목 근육까지 이어서 그리는 것도 정말 좋다. 엉덩이 살을 그리는 것이 좋다. 말랑말랑하게 표현하는 것이 너무 좋다. 남성의 엉덩이는 탄탄하게 표현하는 것을 좋아한다. 후, 어때? 몸을 좋아한다고 말만 들었을 땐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난 그저 해부학적으로 좋아할 뿐이라고 할까. 그래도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들어보면 그냥 상식인 수준 아닌가? 이렇게 건전한 사상인데 그렇게 무턱대고 딱지를 붙이려고 하면 어떡... 아니...